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5장 5절부터 6절 말씀과 레위기 6장 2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범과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범과를 인하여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6장 2절로 5절 말씀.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치 못하여 범죄하되 곧 남의 물건을 맡거나 전당 잡거나 강도질하거나 늑봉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얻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빼앗은 것이나 늑봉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얻은 유실물이나 무릇 그 거짓 맹세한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물의 5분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 특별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종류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그리고 속죄제. 오늘은 속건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혹시 이런 경험을 갖고 계신가요? 누군가가 내 물건을 망가뜨려 놓고 그저 미안해 한마디 하고 가면 속상한 그 마음 말입니다. 미안한다는 말은 했지만 내 물건은 그대로 망가져 있습니다. 손해는 여전히 내 몫이죠. 그럴 때 미안하다는 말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망가진 걸 고쳐주던 새 것을 사주던 실질적인 보상이 따라야 진짜 회복이 이루어지는 거죠. 레위기 5장 6장이 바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죄를 고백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피해를 입힌 사람에게 반드시 보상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속건제입니다. 속건제의 속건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죄에 대한 배상, 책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속건제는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뿐만 아니라 그 죄로 인해 깨진 사람과의 관계까지 회복하는 제사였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도둑질을 했거나 남의 것을 맡아놓고 속였거나 이런 물건을 줍고도 숨겼다면 그 사람은 단순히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 하고 제물만 드리는 것으로 끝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반드시 그 물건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고 5분의 1을 더해서 배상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와의 관계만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도 바로 잡아야 한다. 속죄제는 단순히 예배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문제, 공동체의 문제까지를 다루는 그러한 제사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회개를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는 끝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진짜 회개는 입술에서 멈추지 않고 삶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6장에서 하나님은 내가 도둑질했다면 돌려주고 착취했다면 갚아라. 그리고 거기에 5분의 1을 더해서 다시는 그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말로만 죄송합니다 하고 행동이 달라지지 않으면 그건 진짜 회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 단순히 미안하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회복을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다시 찾아가 위로하고 시간과 정성을 들여 그 관계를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짜 속건제, 진짜 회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속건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회개는 책임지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바로 잡아야 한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내가 잘못한 이웃과의 관계를 풀어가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회개가 진짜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혹시 내 마음이 아직 풀지 못한 관계가 있다면, 내가 피해를 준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만 회개하지 말고 실제로 찾아가 책임을 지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런 회복을 경험하는 귀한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래와 같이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 사세요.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까지 회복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회개가 입술에서 끝나지 않고 내 삶의 변화와 책임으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내 주변에 깨어진 관계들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바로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실하신 주님.